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그 말씀을 지켜야하는 이유를 알려줍니다. 크게는 두 가지를 알려주죠. 먼저 모세는요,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 설교를 이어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고기를 먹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 고기를 먹도록 허락하셨다. 하지만 피는 먹지 말라고 언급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그 말씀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절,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다만 크게 삼가서 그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생명인즉 네가 그 생명의 고기와 생명을 고기와 함께 먹지 못하리라. 그리고 이십오 절 말씀에도 다시 한번 강조하는 거예요. 고기는 먹어도 된다. 하지만 피는 먹지 말라. 이십오 절에 다시 언급하는데요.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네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강조하고 강조한 것입니다. 왜 피를 먹지 말라고 말할까요? 피는 그 짐승의 생명이다. 피와 생명을 동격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 생명은 누구의 것입니까? 원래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 또 모든 만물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짐승을 먹을 수 있고 고기는 먹을 수 있지만 그 짐승이, 짐승의 피는 먹지 말라. 피는 그 짐승의 생명이다. 생명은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고기를 주지만 생명은 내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육 절부터는요, 성물과 서원물, 번제를 드릴 때 그 고기와 피를 하나님께 드리고 또 고기의 일부는 너희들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제사장 레위인들이 먹을 수 있는 성물이기도 합니다. 또 자원제를 드리거나 이렇게 할 때는 백성들이 나눠 먹는 것이죠. 이십육 절부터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내 성물과 서원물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지고 가라. 내가 번제를 드릴 때는 그 고기와 피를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아멘.
여기서도 피에 대한 단어가 나오죠. 그러니까 피가 굉장히 중요해요. 성경에서 피에 대해서 오늘 찬양 부를 때도 피에 대한 아, 이야기가 나왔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찬양이었는데요. 왜 피를 하나님께 드리라고 할까요? 앞에서 읽었던 말씀 이십오 절과 이어서 보면 아, 그 피에 뭐가 있기 때문입니까? 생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사를 드릴 때도 하나님께 피를 드려라. 그 어, 짐승의 생명이 그 피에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고기는 너희들이 먹을 수 있다. 근데 반드시 피는 먹지 마라. 여러분, 이것은요, 제사제도의 원리를 알려줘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희생의 제사, 피 흘림의 제사를 허락하셨습니까? 이것은 대속의 원리예요. 원래는 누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까? 죄를 지은 인간이 죽어야 돼요. 인간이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심판받습니다. 죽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을 쏟을 때 죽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관점에서는 그런 이야기들이 레위기에 잘 언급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사람이 쏟으면 지금 현재도 의학적으로도 죽습니다. 그래서 죄를 지으면 그 죄값을 치르는데 피 흘림으로 죄값을 치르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용서하기 원해서 제사 제도를 허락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원해서 드리는 또 온전한 것을 드리는 번제, 또 피가 없는 제사도 있죠. 소제도 드렸어요. 건제도 드렸어요. 근데 그런 제사의 가장 중요한 원리는 희생의 제사예요. 그 희생의 제사는 뭐가 있다? 반드시 피가 있습니다. 그 피의 원리는 속죄하는 거예요. 속죄. 레위기 십칠 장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피에 대해서 말하는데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이게 희생제사, 피의 제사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게 뭡니까? 속죄를 위해서 그 피를 드리라는 거예요. 네가 죽어야 되는데 너 대신 누가 죽는 겁니까? 희생제물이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레위기를 보면요, 아, 제사를 드리러 오는 사람들, 죄를 지으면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제물을 가지고 나갑니다. 그 짐승을 가지고 나갑니다. 각자의 형편대로 가지고 나갑니다. 그리고 그 짐승을 잡기 전에 사막이라고 하는 안수를 해요. 안수. 안수를 하고 이것은 뭐냐면 아, 안수한다는 의미는요, 아, 죄를 전가하는 게 아니라 아, 희생제물을 가지고 가서 동일시하는 거예요. 동일시. 아, 내가 죽어야 되는데 이 짐승이 나 대신 죽습니다. 이 짐승이 납니다. 그렇게 해서 안수를 하고 이것을 이 짐승을 잡고 레위인과 제사장이 같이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그런 것입니다. 그게 속죄예요. 다른 말로 하면 대속입니다. 대신 죽는 것이죠. 여러분, 이 제사 제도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인간들의 실수와 인간들의 죄, 또 악을 용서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용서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다시 기회를 줄게. 너 대신 짐승이 죽는 것을 봐라. 짐승이 생명을 쏟았다. 네 생명 대신 피를 쏟았다. 그러니 너는 용서받았다. 그러니 다시 의롭게 살아라. 다시 힘을 내 살아라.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진심이에요. 또 이 희생의 제사의 그 피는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주심으로 이 제사를 완성하셨습니다. 이 시대에는 여러분 성전이 없어요. 그리고 이 시대에는 번제단이 없습니다. 피를 흘리는 제단이 없단 말이에요. 왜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셨기 때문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구약과 신약을 읽다 보면요, 구약에서 금지하는 것이 신약에서는요 더 확장돼서 나타납니다. 구약에서는 피를 먹지 말라, 또 하나님의 제물은 먹으면 안 된다, 이렇게 언급했다면 신약에서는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피를 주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말했던 것을 종합해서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아서 주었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말씀하셨던 인자의 살, 그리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들한테 살과 피를 준다, 십자가에서 준다, 이 의미가 무엇입니까? 레위기 말씀을 보면 생명을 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마땅한데 그 심판을 받지 않고 죄 용서를 받고 새 생명을 얻도록 자기의 생명을 다 쏟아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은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부터 칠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며 마치 도사, 도살장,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요, 이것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나의 모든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자기의 친아들을 십자가로 내, 내보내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구약의 말씀, 레위기의 말씀이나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피의 율법을 주신 것은 그 은혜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피 흘려주심으로 내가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말씀을 잘 알아, 알고 배우고 또 그 말씀을 지켜야하는 이유는 우리들의 인간 속에 있는 강력한 욕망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요, 어, 이런 말씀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들어가서 쫓아낼 그 민족들을 내 앞에서 멸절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게 하실 때에, 삼십 절, 너는 스스로 삼가 내 앞에서 멸망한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라. 또 그들의 신을 탐구하여 이르기를 이 민족들은 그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고 나도 그와 같이 하겠다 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수많은 우상이 있어요. 수많은 아세라 신상, 바알, 그리고 온갖 조각한 모든 신상들, 그린 신상들, 나무 아래에 있는 많은 제단들 있습니다. 그런 제단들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산들이나 또 나무에 성황당 같은 거 천을 걸어놓고 우상 숭배했던 흔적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은 많이 없어졌죠. 하지만 지금도 다른 모습으로 우상들은 존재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민족이 희한한 것은요, 그들이 신들을 어떻게 섬겼는지 보고 배운다는 거예요. 따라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왜요? 왜 그렇죠? 그것이 쉽거든요. 쉬워요. 어, 신에게 제물을 바치는 걸로 끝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도 무당들이나 또 우상숭배자들은요, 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바칩니다. 제사를 지낼 때도 가장 좋은 것들을 가지고 나갑니다. 무당들도 그래요. 신을 달래기도 하고 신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서 그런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심지어 우상숭배자들이 어떤 것까지 드린다고 합니까? 자기의 자녀까지 바치려고 한다라고 말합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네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이라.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여러분, 인간은요, 물질을 드리거나 또 다른 것을 신에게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있어요. 신심이 있단 말이에요. 인간 내면 깊숙한 곳에는 종교성이 있어요. 그래서 의지할 대상을 찾고요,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의지할 대상들, 온갖 우상들에게 자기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은 못 드리지만 다른 것을 물질이나 자기의 심지어 자녀까지 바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흔적들은요, 역사 속에 굉장히 많아요. 우리나라 역사 속에 심청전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용왕신을 달래기 위해서 처녀를 잡아다 물에 빠치는 사건. 그 심청이가 공양미 삼백 석에 팔려서 물속에 들어가는 사건이 있죠. 얼마나 잔인합니까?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또 풍성한 어획을 위해서 사람을 물속에 던지는 거예요. 돈을 주고 사서 물속에 던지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그런 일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세계 곳곳에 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몰렉신이라는 선, 구약성경에 나오는 몰렉신이 어떤 신입니까? 그 형상은 소를 닮았고요. 그 손은 이렇게 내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서 불을 떼는 거예요. 그 이 위에다가 아기를 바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흔적들이 역사 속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말로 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있습니다. 인신제사를 드렸던 모든 것들, 이집트나 또 가나안 땅에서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그 사건들이 있었기 때문에 레위기 십팔 장과 레위기 이십 장에서 그런 가증한 짓을 하는 자들은 반드시 심판하라, 멸하라 라고 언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택을 받았고 심판의 대행자로서 그 땅에 가서 우상을 타파하고 그들을 징계하는 도구로 쓰임을 받아요. 하지만 그들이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 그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할 때는 닮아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요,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예요. 그것은 인간들이 너무나 어려워요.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힘듭니다. 하지만 자기 안에 있는 욕망, 탐심을 따라서 신을 만들고 신을 섬기는 것, 인격적인 교제가 아니라 기복적인 신앙을 하는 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행위들, 이것을 가증히 여기신다라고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꺼리시는 것이요, 그리고 가증히 여기시는 것이다. 절대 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날은 이런 모양이 없습니까? 교회 안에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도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 당시에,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가장 큰 성전을 가졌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들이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다. 하나님을 진짜 예배하지 않는다. 그들은 누구보다도 화려하게 예배를 드렸지만 아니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성전에 몰려들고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보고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입술로는 나를 찾지, 근데 마음은 멀구나. 나와 인격적인 교제를 못하는구나. 내가 왔어. 하나님의 아들이 왔어. 근데 너희들 나를 몰라보지? 너희들이 하나님도 공경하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고. 예수님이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아, 이 시대에 아브라함이 있다면 나를 알아봤을 것이다. 나를 공경했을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왔는데 몰라보는 거예요. 소수만 알아보는 거예요. 죄인들이 알아보는 거예요. 그리고 잘 믿는다는 사람들은 교만해서 몰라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에도 우리가 그런 모습은 있지 않은지 점검해야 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마음은 멀어서 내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우상숭배와 똑같은 일을 하려고 하는지, 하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께는 자기 자녀까지 바칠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는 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원하지 않는 모습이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 하나님을 입술로 부르고 공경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이런 심한 말도 하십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하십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입술로는 계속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지만 마음은 먼 사람들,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알려주셨어요. 하나는 생명은 다 내 것이야. 생명은 다 내 것이다. 그것을 반드시 기억해라. 그리고 내가 너희들한테 생명을 준다. 내 아들 예수를 보냄으로 생명을 준다. 그리고 또 하나는 세상의 문화를 쫓지 마라. 세상에는 자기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바친다고 아우성 친다. 하지만 너희들은 그것 따라하지 마라. 내가 가증 여기는 것이다. 나와 함께 가자꾸나. 말씀으로 돌아와라. 그리고 기도로 돌아와라. 진실로 나와 함께 하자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